쉐보레는 이번 모터쇼를 통해서 어, 중형 픽업 콜로라도와 어, 대형 에스유브이 트래버스를 공개했는데요. 우리의 기대 블레이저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일단 그래도 어, 그나마 재미있을 것 같은 트래버스. 어, 트래버스는 대형 에스유브이니까 어, 현대차의 팰리세이드와 경쟁을 할 수 있겠죠. 뭐 트래버스가 얼마나 팰리세이드만큼의 상품성을 갖추고 있을지 한번 보러 가시죠. 트래버스를 살펴보면 어, 트래버스는 생각보다 그렇게 사람들이 <laughs> 많이 안 모여있네요. 트래버스가 이제 얘가 이제 이천십칠 년 디트로이트 모터쇼를 통해서 공개된 이 세대 완전 변경 모델인데요. 어, 이제 팰리세이드 정도의 크기로 보이는데, 어, 얘를, 어, 이게 전장이 오천백팔십구 밀리미터라고 해가지고 이제 동급 최대 사이즈를 자랑한다고 하는, 합니다. 그리고 뭐 휠베이스도 삼천칠십일 밀리미터라고 하니까 굉장히 실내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겠죠. 외관을 전, 이전 모델과 비교해 가지고 얼만큼 많이 바뀌었고, 어, 이제 경쟁 모델들과 얼만큼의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한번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예, 요게 이제 일 세대 트래버스고요. 저 뒤에 요번에 전시한 게 이 세대, 이천십칠 년에 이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공개된 트래버스인데요. 일 세대 모델은 <laughs> 약간 카니발 비스무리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어, 약간 그전에는 요렇게 좀 둔탁한 디자인을 띠고 있었는데요. 요번에는 이제 바뀌면서 뭔가 더 에스유브이 성향이 짙어진 것 같아요. 트래버스를 실제로 본 거는 저도 처음인데요. 이제 전면 보시면 크롬으로 마감된, 어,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고요. 저의 손바닥보다 더 큰 엠블럼이 들어가 있네요. 앞쪽에는 이렇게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이제 크롬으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을 넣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역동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램프를 보시면 램프 안쪽으로 요게 주간주행등을 넣고 요쪽에 엘이디 라이트도 넣었네요. 요쪽에는 전구도 있고요. 아직까지 이천십칠 년에 풀 체인지를 했으니까 이제 지금 이천십구 년이죠. 조금 되긴 했어요, 보니까. 후면부는 이제 과거의 모습은 이랬습니다. 과거의 모습은 굉장히 밋밋하죠. 밋밋하고 그냥 되게 짤뚱해 보이는 모습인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시죠. 전동식이에요. <laughs> 지금 후면부는 이쿼녹스, 이쿼녹스랑 <laughs> 뭔가 좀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이게 훨씬 폭이 넓어, 넓다 보니까 되게 와일드한 느낌이 있습니다. 요 뒤에 보시면 High Country? <laughs> High Country라고 해서 요 뭐 산악, 산, 산 지형을 갖춘 엠블럼이 있으니까 뭔가 더 차가 역동적으로 이거 산, 산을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하단부에는 듀얼 머플러도 두 개 들어가 있고, 예, 이런 데는 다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했네요. 보시면 트렁크가 얘가 이제 삼 열, 삼 열까지 있는 모델이라 후면 트렁크가 생각보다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는데 이 안쪽에 이렇게 히든 공간도 있고요. 보시면 여기 그림이 있네요. 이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도 어, 스페어 타이어가 있다는 얘기가, 의자를 접을 수 있는 버튼도 있어요. 어, 전동으로. 트렁크 공간은 이제 기본 육백오십일 리터를 제공하고요. 어, 삼 열, 이, 삼 열을 모두 접으면 이천칠백팔십일 리터까지 제공한다니까 굉장히 넓죠, 확실히. 예, 아, 실내를 타면 굉장히 단촐해 보입니다. 좀 전에 어, 그, 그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이, 어, 지엘이, 신형 지엘이를 타고 왔, 보고 왔어 그런지 그것과는 좀 굉장히 비교가 되는데요. 트래버스의 실내를 탔는데요. 이전 세대 모델이랑 비교를 해보시죠. 이전 세대 모델은 확실히 굉장히 <laughs> 이거 뭐 거의 팔십 년대 <laughs> 디자인을 취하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밝은 마룻바닥 색깔의 요 나무 <laughs> 요런 것도 집어넣고 굉장히 뭔가 올드한 느낌이 있는데, 지금 이 모델과 이제 풀 체인지 거친 모델과 비슷한 점이라고는 요런 플라스틱, 플라스틱류를 사용하는 것과 요 또 하필 요 가죽 시트가 약간 비슷한 톤을 띠고 있는 것밖에 없네요. 클러스터는 이제 좌측에 타코미터, 우측에 속도계, 어, 계기판이 있고요. 가운데 손가락이 한 마디 정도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한 몇 인치 될까요? 한 칠, 팔 인치 정도 되는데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 켜졌다. 팔 인치 디스플레이가 근데 이 디자인도 터치가 안 되나? 뭐예요? 아무, 뭐 터치는 되네요. 터치되고, 이건 무슨 버튼이지?
아직 한글화가 안 돼 있네.
아, 그러네요. 오, 이거 약간 쉐보레 전형적인 그 있잖아요. 그거랑 음, 똑같은 것 같아요. 센터 콘솔에는 요 이제 핸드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가 있고, 요 안쪽이 좀 더 깊이 파여 가지고 뭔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는 있고, 두 개의 어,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하나의 시거잭 포트가 있네요. 변속기 노브도 이제 전형적인 쉐보레 디자인의 변속기를 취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음, 그리고 요 안쪽 변속기 아, 아래쪽으로는 지형에 따른, 어, 구동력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 보시면 특이하게 뒤에 트레일러를 끌 수 있는 요 그림의 버튼도 있습니다. 빈번하게 사용하는 버튼은 아니겠지만 약간 불편한 감이 있네요. 변속기는 왜 쉐보레는 이걸 이렇게 고집하는지 모르지만 그 전보다는 뭔가 좀 다른 쉐보레 차들에 비해서 이 toggle 버튼이 좀 많이 <laughs> 개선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살짝 불편한 감이 있어 보이네요. 차가 커서 그런지 확실히 스티어링 크기가 좀 큼직합니다. 이쪽에 안쪽에 이제 엄지손가락 넣는 버튼이 있어가지고 이제 폼이 파져 있어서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고요. 이 뒤 안쪽으로는 무슨 버튼이 하나 있는데 아, 오디오, 오디오 <laughs> 조절 버튼입니다. 미국 차, 미국 차라 그런지 시트가 굉장히 크고 널찍해서 이제 굉장히 안쪽에 이렇게 폭 안기는 느낌의 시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열은 와, 이 열을 타봤는데 이 열 무릎 공간이 지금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있고, 보니까 이게 앞쪽으로 이게 슬라이딩이 될 것 같이 생겼죠? 이렇게 <laughs> 슬라이딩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제 이제 삼 열에 한번 타볼게요. 삼 열은 어떤 공간을 갖추고 있나? 음! 삼 열도 가운데 앉으면 편합니다. 가운데 앉으면 편한데 이쪽 우측에 앉는다. 어우, 우측에 앉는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다른 요 대형 에스유브이급의 삼 열보다 삼 열을 비교하면 그런 것들은 이렇게 무릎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이 바닥이 높아가지고. 근데 그렇지는 않네요. 그렇지만 앞에 무릎 공간이 이제 앞 이 열 타시는 분이 너무 여유롭게 앉으시면 절대 무릎 공간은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래도 이 큰 우측에 큰 쪽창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답답한 느낌은 없네요. 그리고 위쪽에 송풍구도 있고 나름 앉아서 한 두세 시간은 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차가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생각보다 이 지상고가 높지 않아서 타고 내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의외로. 예, 옆에 이제 메인 무대 보시면 어, 트래버스 옆에 콜로라도가 있죠. 콜로라도가 요즘 이제 쌍용차에서도 픽업 트럭이 인기가 있다 보니까 요 쉐보레에서도 이제 콜로라도를 트래버스와 함께 출시한다고 하는데, 요 콜로라도는 어, 튜닝을 안 한 모델인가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이 색도 그렇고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지금 앞에 그릴 보세요. 아, 이거는 그 노란색 쉐보레 마크보다 이게 훨씬 멋있네. 물론 그렇지만 플라스틱이지만 램프도 엄청 크고, 안쪽에 한번 슬쩍 볼까요? 한번 딱 보시면 이제 실내는 어, 트래버스랑 전체적인 구조는 비슷하게 갖고 가네요. 근데 그것보다는 약간 편의 사양이 없어 보이고, 그래도 운전석에 앉아 보니까 그렇게 막 내가 픽업 트럭을 타고 있다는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와, 이런 버튼 보세요. 버튼이 손가락 세 개로 <laughs> 누를 수 있을 정도의 버튼이에요. 엄청나게 크네, 버튼이. 안쪽에는 얘도 한 칠, 팔 인치 정도 되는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얘도 뭐 통풍 시트, 아, 열선만 두 개를 제공하는 건가? 열선 버튼이 두 개로 나눠져 있네. 그리고 뒤에 트레일러 관련된 버튼도 있고, 변속기 보십시오. 아, 변속기 엄청 큽니다. 손, 손 하나로 다 가릴 정도로. 그리고 toggle 스위치가 여전히 여기도 있네요. <laughs> 핸들 운전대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전에 트래버스보다는 약간 더 커 보이는데 뭐 트래버스랑 비슷한 디자인을 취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뭐 소재는 플라스틱을 좀 많이 사용했고요. 이렇게 앞쪽에는 이게 그냥 무늬가 약간의 뭔가 좀 우레탄 재질 느낌의 것 같은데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laughs> 전체적으로 이제 뭐 솔직히 이제 뭐 픽업 트럭 타시다 보면 이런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런 안에 소재를 뭐 크롬이나 가죽 그런 걸 많이 사용하면 금방 때가 타고 이제 변질되고 뭐 찢어지고 그럴 가능성이 높아서 그런지 그런 점을 감안한 것 때문에 이제 좀 뭔가 플라스틱 소재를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짐칸은 요게 아마 느낌이 그 렉스턴, 렉스턴 스포츠랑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요. 와, 여기는 완전 생 저기는 아니고 뭘 안쪽으로 깔아놨네요. 흡음재가 이렇게 좀 굉장히 단단한. 오, 이거는 의외로 굉장히 <laughs> 단단한데 이렇게 짐을 싣고 나르기도, 아이고, 이거 근데 소재가 된 단단해가지고 <laughs> 아프다. <laughs> 아프다. 사람이 타기엔. 두루두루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 보이네요. 어, 이거 내리기도 <laughs> 힘들어, 높아서. 아, 문짝은 그나마 좀 가볍네. 오, 얘는 블랙 보타이네. 있어 보이네. <laughs> 금색보다는 블랙 보타이가 좀 있어 보이네.